有女朋友吗？有女朋友吗？
가지고 있다.
오!
가지고 있다.
오, 여자친구 있대. 사장해. 사실상 중국 게임이야, 내가 볼 땐.
子，哼，我是钱妮子，哎，没钱妮子。
뭐라는 거야?
有那么一只蛤蟆皮。
아, 이 새끼 뭐라는 거야? 아니 근데
Hello，蛤蟆皮，
하마 하, 하마? 뭐라는 거야?
蛤蟆皮，蛤蟆皮。
아래 미친 새끼.
My name is 帅的一塌糊涂。
My name is CEO PARK. 사장 팍.
有人，有人，有人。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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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Nice, nice。这牛逼。
어딨노? 뭐하노?
내가 한 말을 이해할 수 없어.
<laughs> Why?
내가 한 말을 이해할 수 없어.
아, 네가 번역사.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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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내가 사용하는 번역.
how how. 아야야야야. 听不懂.
운전면허 시험을 안 했니?
뭐라 뭐라고? Why?
운전면허 시험을 안 했니?
<laughs> 아, <laughs> 운전면허가 없다니. 와. 번역에는 번역이지.
我也使用翻译。我也使用翻译。我也使用翻译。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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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有女朋友吗？
有女朋友吗？
가지고 있다.
오!
가지고 있다.
오, 여자친구 있대.
几岁了？
안전한 지역으로 가십시오.
<laughs> 알겠어. 아, 아, 게, 게임 집중하고 싶구나. 오케이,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어, 몇 살입니까? 물어봤는데. <laughs> 안전한 지역으로 바로 가라네. 안전한 지역으로 가라네. 치킨 먹어야겠다. <laughs> 오, 지리네.
敌人战斗吧，跟敌人战斗吧，跟敌人 战 斗吧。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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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들이랑 싸우자 했어요. 아닌가?
그들은 현미경이 있다.
<laughs> 뭐라, 뭐라는 거야?
그들은 현미경이 있다.
How how?
나는 없다. 나는 없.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 노노노노! 노노노노! 노! 아! 적들은 와야 한다 치고 있었는데. 어, no, my friend! 아, 적들은 와야 한다 치고 있었는데. <laughs> 씨발. 아, 아. 최근 누구였어? 얘였다. 오, 초대 왔어. 초대 왔어. 오, 오, 초대 왔어. 무슨 일을 하고 있나요? 직업이 있나요? 직업이 뭔가요?
你的职业是什么？
啊。
기계공학.
와, 뭐야? 대학교를 기계공학.
年龄是多少？
해초기계.
태초기계. 오호.
年龄是多少？
해초기계.
<laughs>
年龄是多少？年龄是多少？
이십이 개월.
뭐, 뭐 이십이 개월이라는데? 나이 몇... 뭐야, 여자친구 있는데 아기, 아기, 아기를 가진 건가? 파밍 된 다음에 인터뷰 가야겠다. 얘 오늘 치킨 먹여줘야겠다. 치킨 먹으면 오백 개도 있으니까 이 친구 치킨 먹여줘야겠다.
채팅 소프트웨어는 무엇을 사용합니까?
구글, I use Google.
아, 중국은 페이스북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맞지? 중국은 페이스북 복수해야겠다. 너 나보고 아까 운전면허가 없다 그랬지? 운전면허가.
没有驾照吧？没有驾照吧？没有驾照吧？
Hey my friend. Enemy.
嗯
완그러기. 완그러기 enemy. One more, one more. Enemy 그러기. 야, 붙지 않았어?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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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주파오 주파오. 다운. Nice.
Nice nice
Enemy enemy. One five one five. One 그러기. Push push. Nice.
nice.
How how how.
OK OK OK
날 따라와라.
跟我来。
OK OK.
바로 알아듣네. 음료수 있어?
饮料吗？
Yes yes yes.
Thanks bro. Oh my god. Oh my god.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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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Enemy boom. Oh my god. 하, my friend.
너무 아까웠다. Pardon?
여자 친구 있니?
당연히 있지.
当然有。
한국 소녀들은 예쁘다.
그건 맞지, 그건 맞지. 중국 소녀들도 이뻐. Give and take가 있어야 되지 형. 한국만식은 안 시켜 나는 형들. 페이커를 알고 있니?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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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know.
박지성을 알고 있니?
Yes yes.
오! 오! 위송파레 에에에에 위송파레. 아니, 국뽕은 여기서 끝날 수 없어. 김연아를 김연아를 Faker?
Faker to faker faker faker.
Do you know Do you know Faker?
Yes yes faker.
Wow, shit. Do you know 김치? Do you know 흥민손? Do you know 싸이? Do you know 강남 스타일?
No speak nice. Please speak 하마피.
How how.
OK.
오케이. 이리 와. 안아줄게.
空投空投空投。
会与你拥抱。
Why? What? OK OK OK.
오, 오. How how how.
Thank you thank you.
How how how. This place. We go. 노리치. 아, we go. We go this place. This this place. One more.
전설의 리그.
Come here, come here.
Okay.
我做得到。
In front enemy. Nice. Cut, cut, cut.
哈马皮，六六六，哈马皮，
How, how? We go, go, go.
哈马皮 is nice，哈马皮。
아! 하마필! Nice! 나, Nice!
Yes, yes，哈马皮 is nice，哈马皮。
Nice. 아, how, how.
Stop, stop。
One 그로기. Nice! 하마필!
哈马皮，哈马皮。
하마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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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my friend!
操，我操。
Come here. My back, my, my hip, my hip, behind my hip.
那
Oh my god, oh my god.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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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Hey, my friend. 아니. Oh my god. 나를 믿지? 나를 믿고 있니?
，yes，
How, how, how?
刚巴得。
Sorry. Oh my god. 아! 아!
Don't leave me alone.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 can.